몇 명도 안 된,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씨. 자, 그래서 2n파이, 2n파이, 2n파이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다. 이거는 지나가는 개도 알아요. 그래서 다 한다 치고 끝. 그러면 이번에 얘를 봅니다. 얘. 여기 있는 얘를 짜잔. sin 마이너스 x는 sin x의 마이너스 값이다 라고 나와 있어. 선생님 그게 뭔데요? 라는 질문에 자자자 방금 요거 첫 번째 거를 목숨 걸고 잘 봐봐. 이게 어떤 모양이냐면 바로 이런 모양이야. 아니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 내가 아까서부터 계속 불편했어. 조금 더 이렇게. 그래서 조금 불편했습니다. 아, 핸드폰 자체가 병신이구나. 잠깐만요. 미안. 내가 이게 균형이 맞나 안 맞나를 잘 모르겠어서 너무 불편해서 그래. 알았어. 네. 거기서 거기구나. 내 눈깔이 병신인가? 준이야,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쳐봐. 이 그래프가 y는 fx라는 그래프야. 여기까지 인정? 그럼 y는 fx라는 이 그래프가 어떤 대칭이야? 준이 말해봐. 어떤 대칭? 응?
공대칭?
뭐? 뭔 대칭? 대칭? 중간에 딱 이렇게 머물면 어떻게 해? 점대칭이죠. 점대칭. 원점 대칭이죠. 이 원점 대칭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해? 그것만 얘기해줘봐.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네 생각과 같은가 한 번만 살짝 좀 봐주세요. 내가 여기서 x만큼 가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거리를 가니까 어디? 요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x라고 할 수 있겠지요.
저 초점이 안 맞아요.
병신이죠. 네. 아, 초점 때문에 그래. 아, 미안해. 초점 때문에 그랬구나. 미안해, 미안해. 자, 이제 초점 맞췄으니까 얘기. 아, 그냥 내가 하던 김에 마저 할게. 넌 좀만 참아. 말하고 싶은 거 아는데 좀만 참어. 여기서 여기까지가 x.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x. 같은 거리를 더하고 뺐어. 그럼 여기서 요 높이지, 요 높이. 요 높이를 뭐라고 부를까? 이거를 fx라고 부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어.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돼 있는 요 높이지. 요 높이를 뭐라고 부르냐면 f의 마이너스 x. 요 놈이 값이 들어왔어. 요 높이를 요렇게 하겠지. 그럼 얘는 얘고 얘는 얘란 말이야. 여기까지 돼? 그러면 요 놈과 요 놈의 가운데 누가 있어? 높이 0이 있는 거야. 다시 봐. Fx와 f의 마이너스 x의 가운데에 누가 있다? 0이 있다. 빨리 인정해. 이걸 우리가 다시 쓰면 fx와 F의 마이너스 x가 합치면 0이 된다. 이거랑 이거 요 높이, 여기 있는 요 높이 fx, 여기 있는 요 높이 f의 마이너스 x. 얘네들은요 크기가 같아. Fx와 f의 마이너스 x는 크기는 같은데 뭐가 달라? 부호가 달라. 얘를 뭐라고 불러? 얘를 원점 대칭이라고 부르는 거야. 원점 대칭. 이 원점 대칭의 특징은 뭐냐면 갈대 높이와 갈대 높이, 이 높이의 크기가 어떻다? 같다. 그리고 부호는 다르다. 바로 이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자, 봐. 우리가 사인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 기억나? 사인의 그래프? 사인의 그래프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내려갔다 올라가지. 그치? 그럼 여기서 봐. 여기서 얼마큼 가냐면 x만큼 가는 거야. 그럼 얘의 높이를 뭐라고 불러? 얘를 sin x라 부르는 거야. X만큼 들어간 거. X를 집어넣었을 때 sin 높이. 그러면 요 x가 요만큼의 같은 거리 마이너스 x야. 그럼 이때 얘를 뭐라고 불러? 얘를 뭐라고 불러? sin 이걸 마이너스 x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얘네들은 어때? sin x와 sin의 마이너스 x. 얘네들은 같아. 근데 뭐가 달라? 부호가 달라. 준이 이해했어? 어? 그러면 준이야, 얘는 바로 뭘 의미해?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야? 뭐라고? 원점 대칭이라고. 가장 중요한 개념. 원점 대칭. 자, 봐. 그럼 원점 대칭을 우리가 다시 다른 개념에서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잘 봐. 이제 드디어 이제 삼각함수 안에 들어온 거야. 윤호, 이해할 수 있지? 어려운 건 아니야. 근데 이 개념을 선생님들이 똑바로 설명 안 하니까 이걸 공식으로 다 외워가서 그냥 지금서부터 이제 수학 자체가 싫어지는 거야. 나중에 보시면요. 여기서부터 애들이 수학을 다 안 해. 수학을 안 하는 애들이 생기기 아예 안 해. 아예 안 해. 그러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수열 쪽으로는 의지가 꺾여버리고 그 다음에 수열을 못 해버리니까 미분 적분을 아예 못 해. 여기서부터 애들이 이제 탈락되기 시작하는 거야. 급격한 탈락자들이 여기서 나와. 잘 봐. 요만큼을 갖다가 내가 x라고 했어. 그럼 요거를 뭐라고 불러? 준이, 얘를 뭐라고 불러? 말해봐. 뭐라고 불러? sin x라고 불러. 다시 한번. 반지름이 1일 때야. 요만큼 x만큼 갔어. 얘가 뭐야? sin x. 자, 그럼 다시 얘기해. 얘가 뭐야? 준이, 얘가 뭐야? 코사인 x. 요까지 됐어. 잘 봐. 그럼 여기서 이만큼 갔어. 요렇게 갔어. 얘가 뭐야? 마이너스 x. 뒤로 빠졌으니까. 그럼 얘가 뭐야?
얘를 뭐라고 불러? 불러봐. 뭐라고 불러?
마이너스 i.
아, 아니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불러야 되냐면 사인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거야. 말할 때 명칭을 내가 물어봤으니까 단계별로. 얘는 뭐라고 부르냐면 사인 x. 근데 이 두 새끼가 같아. 뭐가? 크기는 같아. 그리고 뭐가 달라? 부호가 달라. 그렇지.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쓰냐면 sin x는 sin 마이너스 x와 같고요. 부호가 달라요 라는 거야. 이게 다야. 선생님 그게 뭔데요? 잘 봐. 어떤 두 점이 있어. 하나는 까만색, 하나는 빨간색이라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자, 얘가 이렇게 가는 거야. 자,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 높이가 어때? 같은 거야. 간 만큼 가면은 높이가 같은 거야. 운동장에서 만약에 운동장이라고 치면 여기서 이렇게 갔어. 그러면 이 센터에서 떨어진 거리는 같을 거 아니야. 근데 뭐야? 부호는 달라. 뭔 말인지 알겠죠? 이 빨간 놈을 x라고 할게. 그러면 마이너스 x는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어때? 높이는 부호만 다르지 사실은 그 크기가 어때? 같은 거가 되는 거야. 이해돼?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이렇게 쓰는 거라고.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써줄 수 있어야 한다. 여기까지 돼? 진짜? 진짜 됐어? 이야, 이거 엄청 중요한 겁니다, 이거. 선생님, 왜 이게 중요해요? 라고 했을 때 잘 봐. 잘 봐. 나한테 이 얘기를 해볼게. 여기 있는 이 값을 이 값으로 표현하겠니? 병신 새끼지. 다시, 다시. 봐봐. 지금 이걸 우리가 왜 배우느냐를 한번 잘 볼 필요가 있어. 조금만 온도 좀, 조금만, 조금만. 안 춥지? 조금만 낮출게. 너무 더운 것 같아. 나만 그런가? 자, 다시 봐봐. 여기 있는 이 값 있잖아. 이 값, 이 값. 이 값을 내가 뭐로 표현하고 싶으냐면 여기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얘를 여기로 표현할 그런 병신이 어딨냐? 생각을 해봐. 예를 들면 이거 봐봐. 이렇게 됐을 때 사인 만약에 30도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30도잖아. 그러면 멀쩡한 이 새끼를 이렇게 가겠니? 어떤 병신이? 얘를 이렇게 가겠지. 이게 지저분해 보이니까 마이너스 이런 게 우리한테 별로 좀 기분 나쁘잖아. 그러니까 얘를 일로 보내는데 써먹는 거지 얘를 일로 보내는데 안 써먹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을 이걸 딱 보고 얘가 얘네 그리고 이거로 가면 뭐 어떤 또라이 병 XX지. 나빠요지 나빠요. 얘를 일로 보내는 거야. 준 인정? 자 봐. 그래서 봐봐. 예를 들면 이렇게 쓰는 거야. 사인 잘 봐. 사인 마이너스 70도이다. 이렇게 돼버렸잖아. 그럼 얘는 뭐라고 써? 이건 사인 70도야. 그리고 뭘 써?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지저분한 걸 얘로 바꾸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썼을 뿐인 거야. 왜냐하면 대부분은 다 이렇게 일사분면의 각들을 우리가 좋아하게 되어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뭐 지저분한 각을 웬만하면 요런 각으로 전환하고자 한다가 사실은 1차 목표인 거거든. 얘를 일로 가지 않고 얘를 일로 갑니다. 다시 봐. 사인 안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그걸 플러스로 고쳐. 대신 뭐만? 그렇지. 대신 뭐만? 부호만 바꿔주면 되는 거야. 그 이유를 그걸 다시 한번 바라본다. 다시. 잘 봐. 그래프가 있었을 때, 자, 사인의 그래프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으이씨. 이렇게 됐을 때 봐봐. 내가 여기서 가서 이 높이를 알고 이 값을 알고 싶어. 그러면 간 만큼 또 가버려. 이 값을 구해. 이 값을 구하고 그 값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여줘 버리라는 거야. 얘를 물어봤을 때 얘로 대답하지 않고 얘로 대답해주면 훨씬 이쁘다라는 거야. 지금 하는 짓 계속 똑같은 짓을 하고 있어. 그래서 어? 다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고 있구나를 이해해야 돼. 그 가장 핵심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갔을 때 만약에 내가 이렇게 가서 얘를 구하여라. 그럼 어떻게 구해? 간 만큼 똑바로 가버려. 똑바로 간 다음에 얘를 구하고 그 다음에 그 값에다가 뭘 쳐발라? 마이너스만 쳐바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이 값에다 마이너스를 쳐바르면 됩니다. 끝입니다. 그게 뭐라고요? 1번의 문제라고요. 1번. 여기까지 인정. 됐어? 다음 두 번째. 아? 준이야. 이거는 y는 x제곱 같은 거. 어? 요렇게 썼어. 요런 그래프야. 그러면 여기서 봐봐. 여기서 내가 요만큼 갔어. 누구세요? x. 누구세요? 얘가 마이너스 x라고 쳐봐. 에이씨. 그러면 요 높이 보이지? 요 높이를 뭐라고 써야 돼? fx라고 써야 되겠지. 그 다음에 요 높이를 뭐라고 써야 돼? f의 마이너스 x라고 써야 되겠지. 근데 그 두 높이가 어떻다? 같다. 이게 끝이야. 다 된 거야. 다 된 거. 그러면 얘는 뭐야? 자, 준이. 얘는 뭐야? 선대칭이 되는 거야. 이게 다야. 선대칭. 선생님 그 얘기를 왜 하시는데요? 이게 절대값 함수 같은 거랑 똑같은 거야. 만약에 봐봐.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y는 절대값 x의 그래프란 말이야. 그러면 봐봐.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이건 뭐라고 써? 그냥 3이라고 그냥 확 바꿔버려도 그만이잖아. 바로 그 얘기라는 거라고. 선생님 그 얘기가 뭔데요? 라고 하면 잘 봐. 니네 코사인의 그래프를 아까 그렸었었지? 코사인의 그래프. 코사인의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였냐면 이런 그래프였습니다. 또로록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그래프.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뭐 이런 그래프 아니겠어? 근데 하는 짓이 똑같잖아. 잘 봐. 여기서 이만큼 간 거랑 이만큼 간 거랑 그 높이가 어때? 같은 높이를 얘기하는 거잖아. 이게 끝이야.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인데요? 아니, 무슨 말이냐면 봐봐. 코사인 마이너스 60도라고 이게 안에 마이너스라니 험상궂은 새끼가 들어왔어. 준이 바꿔. 뭐라고 바꿔? 코사인 60으로 그냥 바꿔버려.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 그래, 마이너스를 개무시해버리는 거야. 어차피 마이너스 60도 간 거나 플러스 60도 간 거나 그 높이, 그 값은 어떻다? 같은 값을 유지하니까. 이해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더 가건 덜 가건 거꾸로 가건 어때? 그 높이는 무조건 마찬가지가 되는 거지. 그거를 우리가 수식으로 써줘야 되는 거야. 이 표현을 써줘야 되는 거야. 이 표현을. 그 표현이 바로 뭐야? 여기 있는 요거. 코사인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이거 코사인, 야, 이게 x야, x. 이게 마이너스 x야. 그럼 요 높이 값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 코사인 마이너스 x라 불러. 그럼 그걸 누구로 표현한다? 얘가 x야. 그 높이가 뭐야? 코사인 x로 표현해 주세요. 아주 간결해. 마이너스를 없애버려라 이런 뜻이야. 뭐라고? 마이너스를 없애버려라. 자, 코사인은 마이너스 없애버리면 돼. 그러니까 엄청 편한 거야. 실제로 이거 두 개가 우리의 문제의 거의 90%를 차지해. 방금 이 두 마디가. 엄청 편해. 그래서 딱 야, 사인 x는 무슨 대칭이야? 원점. 그렇지. 점대칭. 부호만 바꿔주면 돼. 바꾸고 마이너스 딱 플러스로 만들고 마이너스만 쳐바르면 되고, 코사인은 뭐야? 마이너스 개무시. 그러니까 절대값 함수랑 똑같은 함수야. 그러니까 이거 봐봐. 우리가 학생들을 가리킬 때 소위 y축 대칭이라는 것을 맨 처음에 뭐로 가리키냐면 이 중3이니까 중3은 y는 x제곱으로 가리켜. 그 다음에 고1쯤 되면은 또 꼴값 떠니까 절대값 함수로 가리켜. y는 절대값 x 이거로 가리킨단 말이야. 그게 V자로 되는 거. 그 다음에 고2쯤 되면 뭐로 가리키냐면 코사인의 함수로 가리키는 거야. 이 새끼들 세 개가 트리오야. 다 똑같은 새끼라고. 뭐라고요? y축 대칭이 되는 거야. 그걸 표현해 주는 게 바로 얘가 되는 거야. 다시 말해 함수값, 함수값이 아니라 함수에 들어있는 이 정의구역의 마이너스 값을 뭐라고? 무시한다. 어때? 졸려도 알아들을 수 있지? 약간 상태는 안 좋아도 알아들을 수 있지? 요거 놓치면 먹을 게 없어. 진짜 완벽해야 돼, 이거. 그럼 다 가르쳤네? 이게 다야. 이게 다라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세 번째. 봐봐. 이제 탄젠트 함수 우리가 봤을 때 탄젠트. <clears throat> 기억이 날라나 모르겠는데 탄젠트는 어때? 이렇게 해서 올라가지.
이렇게 됐지. 자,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준이? 여기가 얼마야? 이게 y는 탄젠트 x야. 탄젠트 x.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얼마야? 2분의 파이. 90도, 90도, 90도일 때 급상승해서 탄젠트. 그 다음에 얘는 당연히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여기까지 돼? 눈치 깠지? 뭘 눈치 까요? x만큼 갔어. 너는 누구세요? 이게 자, 마이너스 x야. 마이너스 x. 여기는 x. 그러면 요 높이, 요 높이, 요 높이를 뭐라고 불러? 탄젠트 마이너스 x라 불러. 그럼 요 높이는 뭐라고 불러? 탄젠트 x라 불러. 여기까지 돼? 이거 두 개를 우리가 어떻게 엮어야 돼? 너 잠깐만 일로 와봐. 탄젠트 마이너스 x. 너는 탄젠트 x구나. 왜요? 왜요? 마이너스 붙여줄게. 참아. 뭔 말인지 알겠지? 그 얘는 뭐가 되겠어? 탄젠트 x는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탄젠트 마이너스 x와 크기는 같고 부호는 다르다. 아, 이 마이너스가 여기 있건 여기 있건 뭔 상관이야. 어차피 부호만 다르다. 이거를 얘기하는 거지. 결론, 결론. 저리 가, 이 새끼야. 저리 가. 뭔 말이야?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마이너스 x. 얘가 뭐야? 0이 된다는 거야. 소은이, 방금 이 말의 의미가 뭐라고? 얘와 얘의 가운데 누가 있다? 0이 있다. 내가 더하기라고 하면 항상 뭐라 그랬어? 야, 준이야, 우리가 수학을 할 때 봐봐. A 플러스 B가 10이야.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어떻게 리딩하라고 그랬어? 이거 우리 얼굴 맨 처음에 봤을 때부터 하는 거. A 플러스 B가 10이다. 그럼 뭐라고 리딩한다? A 플러스 B가 10이요. 뭐 이런 미친 소리 하지 말고 A 플러스 B가 10이요. 그럼 A와 B의 가운데 누가 있다? 5가 있다. 5가 있다. 이렇게 리딩한다고. 수학에서 더하기를 썼을 때 더하기로 하는 건 이건 초딩, 초딩, 중딩이야. 우리 고등은 더하기 왜 줄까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평균값 주는 거 아니야? 그 생각하는 거라고. 알겠어? 예를 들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만약에 9야. 이렇게 줬어. 그럼 이건 뭐야? A, B, C의 평균값이 얼마이다? 3이다. 이걸 준 거야. 그래서 거기서 배치하는 거라고. 더하기는 평균을 줄 때 제일 많이 써먹는 툴이란 말이야. 이거 수능까지 끝까지 밀고도 갑니다. 수능에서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0이야. 근데 얘를 갖다 오른쪽으로 넘기면 결국 누구세요? 원점 대칭, 점 대칭이 되는 것이다. 까지 갑니다. 괜찮아? 좋습니다. 이야.